매일 십 분. 달리기 운동이 당신에게 주는 놀라운 열 가지 선물. 안녕하세요. 건강과 활력을 찾아 헤매는 여러분. 운동은 해야 하는데라는 생각만 하고 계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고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줄 아주 간단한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달리기입니다. 그것도 거창하게 마라톤을 뛰는 게 아니라 매일 딱 십 분만 투자하는 달리기 말이죠. 겨우 십 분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지금부터 매일 달리기 운동이 선사하는 열 가지 놀라운 효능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심혈관 건강 증진. 우리 몸의 엔진 심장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달리기는 심장을 규칙적으로 뛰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같은 무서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확 낮춰줍니다. 건강한 심장은 곧 건강한 삶의 시작이죠. 이. 체중 관리 및 감소. 다이어트 고민은 이제 그만. 달리기는 엄청난 칼로리를 소모하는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꾸준히 달리면 불필요한 체지방을 태우고 탄탄한 몸매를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건강하게 살 빼고 싶다면 달리기가 답입니다. 삼. 근력 및 지구력 향상. 걷는 것조차 힘들었던 당신. 달리기는 다리 근육은 물론 코어 근육까지 전신 근육을 강화하고 지치지 않는 체력을 선물합니다. 계단 오르기가 쉬워지고 일상생활이 훨씬 활기차게 느껴지실 거예요. 사. 골밀도 증가 및 골다공증 예방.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달리기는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골밀도를 높여주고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튼튼한 뼈는 건강한 노년의 필수 조건이죠. 정신 건강 개선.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달리기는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입니다. 뛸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고 불안감이나 우울한 기분을 날려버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잡한 생각 없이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그 자체로 힐링이 됩니다. 육. 면역력 강화. 우리 몸의 방어막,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규칙적인 달리기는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 감기나 독감 같은 잔병치레를 줄여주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건강해야 뭘 해도 즐겁잖아요. 칠. 수면의 질 개선. 밤에 뒤척이며 잠 못 드는 분들 주목하세요. 달리기는 수면 패턴을 안정화하고 더 깊고 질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꿀잠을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컨디션도 최고겠죠? 팔. 인지 기능 향상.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달리기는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을 증가시켜 기억력, 집중력 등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똑똑한 뇌를 유지하고 싶다면 꾸준히 달려보세요. 구. 당뇨병 위험 감소. 현대인의 만성질환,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달리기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조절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낮춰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십. 삶의 질 향상 및 수명 연장. 이 모든 효능이 합쳐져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삶, 더 나아가 수명 연장까지. 매일 십 분 달리기가 만들어낼 놀라운 변화를 상상해보세요. 어떠신가요? 매일 단 십 분 짧은 시간의 달리기가 이토록 많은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물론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달리는 시간을 늘려나가고 무엇보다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운동화 끈을 묶고 집 밖으로 나가보세요. 매일 십 분의 달리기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선사할 긍정적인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